그는 나의 주 아버지, 내 영혼을 풀밭에 누이시고 새와 나무의 노래로 내 맘을 위로하여 주시네. 양들이 주인 찾듯이 오직 한 분 목자인 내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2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다윗이 아뢰되 어디로 가리이까? 이르시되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이스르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을 데리고 그리로 올라갈 때에 또 자기와 함께한 추종자들과 그들의 가족들을 다윗이 다 데리고 올라가서 헤브론 각 성읍에 살게 하니라. 유다 사람들이 와서 거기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유다 족속의 왕으로 삼았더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을 장사한 사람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니이다 하매 다윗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령들을 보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주 사울에게 이처럼 은혜를 베풀어 그를 장사하였으니 여호와께 복을 받을지어다. 너희가 이 일을 하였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은혜와 진리로 너희에게 베푸시기를 원하고 나도 이 선한 일을 너희에게 갚으리니 이제 너희는 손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할지어다. 너희 주 사울이 죽었고 또 유다 족속이 내게 기름을 부어 그들의 왕으로 삼았음이니이다 하니라. 사울의 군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이 이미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데리고 마하나임으로 건너가 길르앗과 아셀과 이스르엘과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더라. 아멘.
새와 나무의 노래로 내 맘을 위로하여 주시네. 내 맘을 위로하여 주시네.
샬롬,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가득하길 바랍니다. 먼저 우리 박대현 목사님의 아버님 박종률 집사님께서 오늘 수술 예정입니다. 이번 한 주간 새벽기도 순서이시지만 병간호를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사역자들이 함께 그 순번을 돌아가기로 하였습니다. 아무쪼록 이 말씀을 들으시는 여러분들이 잠시 기도하실 때 박대현 목사님 가정과 또 이 땅에 고통당하는 모든 자들을 위하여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사무엘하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부터 우리가 사무엘하를 보고 있는데요. 다윗이 이제 왕위에 오르는 이야기부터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 다윗은 사울에게 지겹도록 쫓김당했거든요. 아무리 용서해도 사울은 끝까지 죽이려 했습니다. 그랬던 사울이 전투 중에 부상을 당하면서 결국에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사울을 미워할 거라고 생각했던 아말렉 병사는 그 광경에서 본인이 사울을 죽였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다윗의 원수를 죽였다고 얘기하면 출세할 거라고 생각한 거예요. 여러분, 다윗의 인생 목표가 왕이 되는 것이었다면, 또 다윗의 감정의 상태가 나를 미워하고 증오한 사람에게 복수하고 싶은 마음이었다면 당연히 사울의 죽음을 기쁘게 여겼을지 모르겠습니다. 또 사울을 죽이는데 1등 공신이라고 생각되는 사람에게 치하했을 것이 마땅합니다. 그런데 이게 웬걸요? 다윗은 슬퍼했습니다. 11절 12절 말씀에 이에 다윗이 자기 옷을 잡아 찢음에 함께 있는 모든 사람도 그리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여호와의 백성과 이스라엘 족속이 칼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저녁 때까지 슬퍼하며 울며 금식하니라. 여러분, 다윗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본인을 그토록 증오하고 미워하는 사람의 죽음 앞에 눈물을 흘리는 사람이었습니다. 요나단이야 그럴 수 있습니다. 둘도 없는 친구였으니까요. 그런데 사울과 요나단을 다윗은 함께 묶어 슬퍼했습니다. 그는 어떤 타인이라 해도 그 타인의 고통 앞에 똑같은 눈물을 진심으로 흘릴 수 있었습니다. 타인이 나를 어떻게 대하는지가 다윗에겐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를 미워하는 사람이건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건 전혀 상관없이 그가 가지고 있는 고통 앞에 똑같은 슬픔을 가지고 있는가, 그것이 올바른 공동체를 구현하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 중심에서 내게 어떻게 대한 타자라 할지라도 고통의 거리는 똑같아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실제로 이 아말렉 청년 같지 않습니까? 내게 이득이 되면 사울도 죽였다라고 거짓말하고 실제로 아마 죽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다윗에게 가서 허리를 조아리지만 그 또한 거짓입니다. 진심으로 고개 숙인 게 아닙니다. 이 아말렉 청년은 기회만 있으면 내게 이득될 수 있는 사람에게 머리를 조아릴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그 기회가 지나가면 다시 허리를 꼿꼿이 세우겠죠. 그 끝은 어떻게 됐는가? 오히려 다윗에게 죽임을 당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아말렉 청년과 달리 다윗의 시작을 곰곰이 들여다봐야 합니다. 오늘 본문 2장 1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다윗이 아뢰되 어디로 가리이까? 이르시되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다윗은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어디로 가야 됩니까? 여러분, 우리 작은 것부터 물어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헤브론으로 가랍니다. 헤브론은 고산지대입니다. 올라가기 힘듭니다. 이제 막 장례 일정 마치고 힘에 빠져 있는 다윗에게 하나님은 또 헤브론으로 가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시작을 하나님께 묻고 시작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여러분 다 꼬이거든요. 돈 버는 일이요. 하나님께 묻고 방향을 정하지 않으면 우리는 물질을 소유하고 사용하는 자가 아니라 물질의 소유가 된다 했습니다. 연애요? 결혼이요? 하나님에게 묻지 않고 하나님의 관계가 우선되지 않으면 그 어떠한 연애나 결혼 관계도 다 꼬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요? 내 만족을 위한 관계에 불과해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께 물었을 때 하나님이 분명히 답을 주시는데 우리는 안 들었다고 얘기합니다. 왜 안 들었다고 생각해요? 내가 원하는 답이 아니거든요. 헤브론 가기 싫거든요. 그런데 다윗은 군소리하지 않고 그 시작에 하나님께 묻고 헤브론으로 갔습니다. 그렇게 왕이 된 겁니다. 4절 말씀입니다. 유다 사람들이 와서 거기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유다 족속의 왕으로 삼았더라. 자, 여러분, 다윗은 어떻게 했는가? 드디어 힘을 가졌습니다. 왕이 됐습니다. 그런데 그 힘을 가지고 어떻게 사용했는가 봤더니 원수를 위해, 즉 사울을 위해서 장사를 지냈던 사람들을 축복하는 데 가장 먼저 썼습니다.
5절 6절 말씀 보면 다윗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한테 전령을 보냅니다. 그리고 너희가 너희 주 사울에게 이처럼 은혜를 베풀어 그를 장사했으니 여호와께 복을 받을지어다. 나도 이 선한 일을 너희에게 갚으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을 주셨을 때는 동시에 그 힘으로 우리가 무엇을 선택할 것인지를 보는 테스트가 시작되는 시간입니다. 다윗은 왕이 되자마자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가장 먼저 타자를 공격하는 데 쓴 것이 아니라 나를 공격했던 자의 사람들에게 축복해 주는 것으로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셨는데요. 그 중에 가장 강력한 힘이 뭔지 아세요? 바로 선택할 자유를 주셨다는 겁니다. 다윗이 사람들에게 선포를 합니다. 7절, 이제 너희는 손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할지어다. 너희 주 사울이 죽었고 또 유다 족속이 내게 기름을 부어 그들의 왕으로 삼았음이니라 하니라. 다윗은 이제 너희가 섬겼던 사울이 죽었기 때문에 이제는 유다 족속이 내게 기름 부어서 왕이 되었다. 이제 우리 함께 하나님을 믿는 그 길로 가자고 권면했습니다. 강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유다 족속은 다윗을 따랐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10절에서 11절 말씀 보니까 바로 그 말씀 이후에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이스라엘 왕이 될 때의 나이가 40세이며 두 해 동안 왕위에 있으니라. 유다 족속은 다윗을 따르니 다윗이 헤브론에서 유다 족속의 왕이 된 날수는 7년 6개월이더라. 이스보셋은 넷째 아들입니다. 그 뜻이 뭐냐면 부끄럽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뭐가 부끄럽다는 거예요? 지금 본인 아버지가 잘못 살았어요. 사울과 자기 위에 있는 세 명의 형도 다 전사했어요. 그런데 지금 힘을 가진 다윗은 오히려 그 수많은 사람들을 품으면서 얘기해요. 이제 정신 차리고 내가 하나님 앞에 심으로 고개를 조아리고 다윗과 함께 그 길을 걸어가야 하는데 이스보셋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그 옆에 아브넬 장군이라고 하는 이 장군이 당신이 왕이 되라는 꾀임을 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그의 인생은 어떻게 됐는가? 고작 2년 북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와 같은 선택의 길로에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관계는요, 사실 양자택일이에요. 우리 어려서부터 이런 질문 받았죠? 엄마 좋아, 아빠 좋아. 이건 우스갯소리로 하는 겁니다만 실제로 모든 관계는 한쪽을 선택하면 한쪽과는 멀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사탄은 우리가 중요한 선택의 길로에서 반드시 관계의 시험을 줍니다.
여러분, 이 이스보셋이 어떻게 부끄러운 자가 됐습니까? 바로 주변에서 자기를 인정해주고 네가 왕이 되라고 하는 아브넬 장군의 꼬임에 속았습니다. 그래서 직접 다윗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를 두 눈으로 목도하고 수많은 사람들은 다윗의 뒤를 따라갔음에도 불구하고 잘못된 선택을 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달콤한 유혹을 한 뱀에 속아서 여자가 아담에게 그 죄를 전가시키는 것처럼, 그리고 그 죄의 결과가 부끄러워 숨었던 것처럼 지금 이 이스보셋은 똑같은 잘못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다시 한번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힘, 자유의 선택을 놓고 묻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힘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을까요? 더 이상 부끄러운 이스보셋의 삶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그 삶을 철저히 청산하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힘을 타인을 축복하고 위로하는 데 쓰기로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고통받는 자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특별히 우리 박종렬 집사님 이제 8시면 수술대 위에 올라갑니다. 그러나 그 시간이 우리가 기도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때 하나님의 섭리가 그 침상에서 수술대 위에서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정다인 자매의 아버님 되시는 정진국 목사님 또한 척추를 다쳐서 누워 계십니다. 하나님, 그 침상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엘리야가 쉬어 더 멀고 더 큰 일을 하기 위해 잠깐 멈췄던 것처럼 평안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다윗이 하나님께서 주신 힘을 타인의 고통을 닦는데 위로하는 데 사용했던 것처럼 우리도 나의 유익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다윗과 같은 삶을 살 수 있도록, 이제 이스보셋의 삶을 청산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좋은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시간에 닳지 않은 사랑, 당신이 날 위로한 것처럼 너를 위로할 수 있게 좋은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사랑 하나로 모두 가진 당신이 흘려놓은 큰 사랑 내게 남겨둘 수 있게. 현실이 나의 머리 깎고 삼켜도 누군가 도울 용기 남아있기를. 어제와 같은 오늘 살고 있어도 흘러가 사라지지 않고 살아가기를, 살아가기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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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불안한 내일이 내 심장을 눌러도 사랑할 작은 용기 남아있기를. 외로운 나의 믿음 자유로워져 흘러가 사라지지 않고 살아가기를, 살아가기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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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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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